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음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른 마음을 키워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이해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볼 수 없지만 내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신호등을 보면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이 있죠? 또 좌회전 표시 등 여러 신호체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신호체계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많은 접촉사고가 나고 위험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기 수많은 자동차들이 도로 위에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자동차들이 도로 위로 달리지만 아주 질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각자에게 보내는 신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게는 가족이 함께 살아가고 있고 또 여러 사람들이 모여 함께하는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의 마음의 신호를 받아들이고 살면 나도 행복하고 주변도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신호를 무시한 채 자기만 생각하고 살면 삶 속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어느 날 제가 TV를 보는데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거기에 젊은 개와 늙은 개가 한 집에서 사는데 주인만 없으면 이 젊은 개가 늙은 개를 괴롭히고 폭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러는지 이유도 모르겠고 또 두 개를 같이 키울 수 없게 되니까 개 전문가를 모시게 된 겁니다. 집에 CCTV를 설치해서 두 마리의 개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두 마리의 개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 문제점을 발견해서 해결책을 찾아주고 개들을 교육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이 젊은 개는 태어나자마자 애견샵에 오랫동안 갇혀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개들도 사회성을 배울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젊은 개는 그 시기를 놓치고 사회화 교육을 받지 못해 다른 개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늙은 개가 혀를 내밀며 싫다는 신호를 보내도 이해하지 못해서 계속된 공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루션은 건강한 사회화 알려주기였습니다. 다른 여러 개들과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법을 배우게 하는 것입니다. 그 후 이 개들은 사이좋은 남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사람도 정말 똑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도 다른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고 사귀지 못하면 혼자 고립되어집니다. 고립된 사람은 불행한 생각에 이끌려서 잘못된 행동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기 제 아버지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 아버지인데요. 옆에는 엄마와 언니 그리고 동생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제가 한창 자라날 때 엄마의 웃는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건 아버지의 폭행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술만 드시면 엄마를 때리고 괴롭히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없는 세상에 살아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저는 늘 아버지 때문에 불행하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고 아버지는 결국 술로 인해서 간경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병이 찾아와 그렇게 큰 소리치고 엄마를 괴롭혀오던 아버지는 힘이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저희 집에 오신 적도 몇 번 있었지만 저희 아버지는 그냥 제가 아버지를 형식적으로 대했지 마음으로 아버지를 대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부담스럽고 정말 싫었습니다. 지금 저의 아버지는 병으로 일찍 돌아가셔서 안 계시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명절에 가족들이 다 모여 있는데 제가 지금 아버지가 안 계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버지가 계셨으면 이런 분위기로 편하게 있지 못했을 건데 라고 속에 있는 말이 밖으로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그때 할머니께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버지는 가난한 홀어머니 밑에서 장남으로 태어나 하고 싶은 공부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아버지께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시며 아버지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할머니는 집이 너무 가난해서 동네에 품삯을 주는 일이 있으면 학교에 앉아 공부하는 어린 아들을 학교에서 데려와 다른 집 논밭에 가서 일하게 했답니다.
아버지는 어린 시절부터 친구도 없이 일만 해서인지 공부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한이 맺혀서인지 성인이 되어 결혼을 하고 난 후에 그렇게 말을 잘 듣던 아들이 완전히 술에 빠져서 살았고 가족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아버지가 아내를 잘못 만나서 삐뚤어졌다고 생각해서 한동안 저희 엄마인 할머니의 며느리를 원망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가족이 불행해지는 것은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가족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지 못해서 서로 마음이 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선에 전기가 흐르듯 마음이 자연스럽게 흐를 때 행복을 느끼고, 반대로 다른 사람의 마음의 신호를 이해하지 못해서 마음이 흐르지 않을 때 불행을 느끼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의 마음의 신호를 알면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면 서로 마음이 흘러 행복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